엑셀을 이용한 그래프 작성.
아, 뭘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얼마 전에 실시한 회사 생활 만족도 설문조사에 대한 자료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이번 주 안으로 부장님께 보고해야 하거든요.
아, 그런데 그렇게 매우 만족 이십 명, 만족 삼십 명 등으로 정리하면 분명 부장님께 한 소리 들으실 것 같은데.
아니, 이 이상 어떻게 정리를 하죠?
그래프로 그린다든지 하면 한눈에 확 들어오잖아요.
그래프요?
아, 네. 막대 그래프나 파이 차트나 뭐 등등으로 말이에요.
아, 이렇게 하나하나 세는 것도 시간 엄청 걸리는데 그래프는 또 언제 그린대요? 아, 어떻게 그리는 줄도 모르고.
그래프는 시각적인 효과를 도와 장황하게 글로 된 보고서의 내용을 함축할 뿐 아니라 이해를 쉽게 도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원그래프, 막대그래프, 꺾은선 그래프, 히스토그램. 과연 어떻게 그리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이번 차시에서는 먼저 막대 그래프, 파이 차트, 꺾은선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알아보고 데이터 분석은 물론 히스토그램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학습하게 되면 여러분은 원그래프, 막대그래프, 꺾은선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며 엑셀로 자료를 입력하여 기술 통계량을 구하고 히스토그램을 만들 수도 있을 겁니다. 막대 그래프 실습.
예습한다고 그래프를 좀 그려봤는데요. 도대체 자료를 어디에다 어떻게 입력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예습까지 하셨다니 정말 대단한데요.
그러면 뭐래요? 아무런 성과가 없는걸요?
나궁금 씨가 아직 엑셀이 서툴러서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네, 맞아요. 그런 이유도 없지 않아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김통계 선생님께 막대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부터 하나씩 배워가면 되니까요. 아참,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프로그램으로 그림을 옮기는 것도 함께 알아볼 겁니다.
아니, 엑셀로 그려서 파워포인트나 워드 프로세서로 옮겨가는 것도 가능하단 말씀인가요?
그럼요. 자세한 내용은 김통계 선생님을 모시고 알아보기로 해요. 김통계 선생님.
아, 먼저 다음과 같은 자료를 입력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프를 그릴 때에는 변수의 성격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서 구분이란 변수는 범주형 변수입니다. 즉 연속되지 않으며 범주가 나누어져 있다는 말입니다. 명수는 연속형입니다. 즉 숫자가 의미가 있죠. 퍼센트 역시 숫자에 의미가 있는 연속형 변수입니다. 이 중에서도 범주형 변수에 해당하는 분포를 그릴 때에는 막대 그래프나 파이 차트가 제격이죠. 자, 그럼 먼저 막대 그래프부터 그려볼까요? 데이터를 이와 같이 모두 삽입했으면 먼저 빨간 별에서 파란 별까지 클릭 드래그합니다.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삽입, 차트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차트 마법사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이제 왼쪽에서 그림의 종류를 선택한 다음 오른쪽에서는 그림의 모양을 보고 그리고자 하는 그래프를 최종 선택합니다. 일 단계는 그림을 선택하는 단계일 뿐이므로 여기서는 막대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세로 막대형의 첫 번째를 그대로 선택하고 다음을 선택합니다. 자, 이제 데이터 범위와 계열을 지정해주는 차트 마법사의 이 단계입니다. 그림으로 대략적인 데이터의 범위가 먼저 출력되었을 텐데요. 만일 그리고자 하는 그래프가 아니면 수정을 가해줍니다. 데이터의 범위는 직접 입력할 수도 있고 빨간색 화살표가 있는 아이콘을 이용하여 직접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변수의 이름을 포함한 여섯 줄 세 칸 모드를 지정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방향은 열이 맞습니다. 만일 구십 도 회전한 모습으로 자료를 입력했다면 행이 맞겠죠. 자, 이제 계열을 확인해 볼까요? 계열 탭을 선택합니다. 계열 퍼센트가 들어가 있다면 제거 버튼을 선택해 삭제하세요. 왜냐하면 퍼센트를 같이 그리면 숫자가 너무 작아 같이 그릴 수 없기 때문이죠. 계열은 이와 같이 그릴 막대가 있으면 추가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우선 명수만을 대상으로 그려볼 것이기 때문에 계열의 이름이나 값들이 지정되었는지 확인하면 이번 절차는 끝입니다. X축 레이블은 범주형 변수인 구분을 사용했습니다. 이제 다음을 선택합니다. 다음은 삼 단계로 옵션을 지정하는 대화창입니다. 이 옵션은 나중에 모조리 고칠 수 있는데요. 저희는 그래프의 제목만 교육 수준으로 고치고 다음으로 넘어가기로 합니다. 이제 마지막 사 단계입니다. 어디에 그래프를 그려줄지에 관하여 두 가지 옵션이 가능합니다. 새로운 시트는 지금 그리고자 하는 그래프를 데이터와 별도로 새로운 시트에 출력합니다. 워크시트에 삽입하는 것은 데이터가 있는 곳에 한꺼번에 그려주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는 워크시트에 삽입해 보겠습니다. 삽입이 끝나면 마침 버튼을 클릭합니다. 고졸이 만 이천을 조금 넘어서 제일 많은 빈도를 보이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혹시 또 다른 그래프로 변경도 가능한가요?
그럼요. 그래프는 확대, 축소, 수정이 언제나 가능합니다. 막대 색깔을 한번 바꿔보면 어떨까요? 네, 좋은 생각입니다. 하지만 수정할 때 가장 중요한 원칙은 바꾸고자 하는 곳에서 마우스를 클릭해야 한다는 사실은 잊지 마세요. 우리는 막대 색깔을 바꾸고자 하므로 먼저 막대가 선택되도록 막대 근처에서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마우스로 막대 다섯 개가 점으로 찍혀 선택되면 더블 클릭합니다. 데이터 계열 서식이 나타나면 성공입니다. 다른 메뉴가 나타나는 분은 취소하고 다시 한번 선택해 보십시오. 이렇게 데이터 계열 서식 팝업창이 나타나면 무늬에 해당하는 색깔을 바꾸면 되겠습니다. 우린 빨간색으로 바꿀 것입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적용된 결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그려진 그래프를 한글 워드 프로세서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한글로 갖고 간 다음에는 고치기가 쉽지 않으므로 엑셀에서 다 고친 다음에 가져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그림 전체가 선택된 상태에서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복사라고 하는 메뉴가 있을 것입니다. 과감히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는 한글 워드 프로세스를 실행하여 붙여넣기 해보세요. 어때요? 한글에 떡하니 삽입되었죠? 이보다 쉬울 수는 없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파워포인트나 엠에스 워드 등에도 쉽게 가져갈 수 있으니 여러분께서 스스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파이 차트 실습.
한 단계 한 단계씩 따라가면서 해보니까 정말 그리 어렵지 않네요.
그거 보세요. 제가 별로 어렵지 않다고 했잖아요.
파이 차트도 막대 그래프와 같은 원리겠죠?
글쎄요. 과연 그런지 안 그런지 김통계 선생님을 모시고 한번 알아볼까요? 김통계 선생님.
자, 이번에는 파이 차트를 그려보겠습니다. 피자 차트라고도 하고 원 그래프라고도 합니다. 주로 백분율을 그려주는데 비율을 쉽게 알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막대 그래프를 그릴 때 썼던 그 자료를 쓰되 이번에는 퍼센트 변수를 이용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빨간 별에서 파란 별까지 클릭 드래그하여 데이터를 선택하도록 합니다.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삽입 차트를 선택합니다. 차트 마법사 팝업창이 열리면 원형의 적당한 그래프 모양을 선택한 후 다음 버튼을 선택합니다. 데이터 범위 및 계열의 이 단계에서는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전체 데이터 셀을 선택해줍니다. 계열에서는 가능한 두 개가 나타날 텐데 어느 것으로 그리나 모양의 큰 차이는 없지만 퍼센트를 이용하기로 했으므로 명수에 관련한 계열은 제거합니다. 원그래프는 비슷한 값들의 비교가 힘들 때가 있으므로 삼 단계에서는 값을 표기해주는 방법을 사용해봅니다. 데이터 레이블을 선택하여 값이나 백분율이 나타나도록 표기해봅니다. 선택이 끝나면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지정이 끝났고 어디에 출력할지만 지정해주면 됩니다. 우린 워크시트에 삽입하기로 하고 마치도록 합시다. 다음은 워크시트에 삽입한 결과입니다. 파이 차트 또한 매우 쉽게 그려지는 것을 알 수 있죠. 물론 수정은 엑셀에서 언제든지 가능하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꺾은 선 그래프 실습.
자, 이제 꺾은 선 그래프를 그려볼까요?
앞에서 보니까 막대 그래프나 파이 차트나 나름대로 쓰임새가 다 다르던데 꺾은 선 그래프는 어떨 때 주로 이용하나요?
음, 꺾은 선 그래프는 주로 시간 변화에 따른 증가량을 나타내기에 적합합니다.
당연히 꺾은 선 그래프도 연속형 변수를 나타내야겠죠?
물론입니다. 자, 이러지 말고 김통계 선생님께 직접 예를 들어달라고 하죠. 김통계 선생님.
자료는 미국의 미혼모 출산의 백분율입니다. 이 자료를 가지고 꺾은 선 그래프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자료의 입력은 편리한 대로 넣으면 되니 굳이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개체의 수가 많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위 모양보다는 구십 도 회전하여 구행 이열로 넣는 것이 좋겠습니다. 모든 통계 소프트웨어는 보통 한 개체의 자료를 한 줄에 입력하니까요. 호환을 위해서 그러는 것이니 엑셀만 이용하는 경우에는 상관이 없습니다. 데이터 삽입이 끝나면 꺾은 선 그래프를 그려주기 위하여 역시 삽입 차트를 선택합니다. 막대 그래프와 동시에 그릴 수 있는 그래프도 사용자 지정 종류에 있으니 참조하길 바랍니다. 여기서는 꺾은 선형의 네 번째 그림을 선택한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데이터 범위를 미혼모 퍼센트라고 한 줄만 한정하기를 바랍니다. 연도와 두 개를 동시에 그릴 수는 없을 테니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연도를 제거해야겠죠. 연도가 선택되어 있다면 제거 버튼을 클릭합니다. 계열은 그림처럼 X축 레이블에 연도의 값들만 선택이 되도록 해주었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이제 삼 단계의 옵션 사항을 수행하고 워크시트에 삽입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작업한 것이 워크시트에 삽입된 결과입니다. 그림의 크기가 적어서 연도가 비스듬하게 표기되었지만 그림의 크기를 크게 하거나 글씨를 줄이면 보기 좋은 그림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증가세가 뚜렷한 그림을 볼 수가 있죠. 이것이 바로 꺾은 선 그래프의 효용성입니다.
데이터 분석과 히스토그램.
범주형 자료에 해당하는 값을 그려줄 때는 막대 그래프와 원그래프 등을 이용하고 연속형 자료의 경우에는 막대 그래프를 이용하고, 맞죠?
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룹화를 하지 않고는 연속형 자료의 경우 막대 그래프를 그리기란 곤란하다는 사실 혹시 잊고 계신 건 아니죠?
아, 맞아요. 그만 깜빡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막대 그래프라 하지 않고 히스토그램이란 이름을 사용하게 된답니다. 자, 그럼 김통계 선생님을 모시고 이번에는 엑셀에서 이러한 히스토그램을 어떻게 그리는지 알아봅시다. 김통계 선생님.
네, 히스토그램을 그리기에 앞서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분석하는 방법부터 일러드리겠습니다. 아, 그러기 위해선 우선 엑셀을 실행하고 도구, 추가 기능을 선택합니다. 아, 추가 기능 팝업창이 나타나면 모든 항목을 선택해주세요. 아, 필요한 것은 분석 도구 하나지만 다음에 다른 기능을 이용하려면 아무래도 설치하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씨디를 요구할 테니 오피스 씨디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설치할 때 디폴트로 하지 않고 모든 내 컴퓨터에서 실행되도록 설치해야만 씨디를 따로 준비하는 번거로움이 없을 것입니다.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으면 예 버튼을 클릭합니다. 설치하고 나면 도구에 데이터 분석이란 메뉴가 생성되었을 것입니다. 자, 이 메뉴를 이용하여 기초 통계량을 산출하고 히스토그램을 그려볼 것입니다. 자료는 미국의 컨슈머 레포트 잡지에 실린 열여섯 개 상표의 핫도그를 가지고 있는 열량 자료입니다. 최소값이 백칠이고 최대값은 백구십오 정도이니 이십 단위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기준은 앞장의 자료 요약 부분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자료 입력이 끝나면 이제 기술 통계량을 출력하기 위하여 새로 생성한 메뉴인 도구, 데이터 분석을 선택합니다. 통계 데이터 분석 팝업창에서 기술 통계법을 찾아 실행을 하도록 합니다. 첫째 행 이름표 사용은 엑셀에서 첫 번째 행에 변수명을 주었는지의 옵션 사항이며 나머지는 출력 결과를 제어합니다. 이 화면은 새로운 워크시트 시트 사에 출력된 기술 통계량입니다. 여기서 최빈값은 가장 빈번하게 출현하는 수인데 중복이 하나도 되지 않았으므로 엔에이라고 출력되었을 뿐입니다. 어떻습니까? 핫도그 열량에 대한 자료 요약값을 한꺼번에 볼 수 있었죠. 물론 이 메뉴는 연속형 자료에 관해서만 의미를 갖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히스토그램을 그려볼 것입니다. 히스토그램을 그리기 위해서는 자료에 다음과 같은 값을 사용자가 추가해줘야 합니다. 이것은 구간에 자료가 몇 개가 있는가를 계산하기 위함입니다. 즉 구간을 입력해야 합니다. 이때 입력하는 값은 각 구간의 최대값이므로 첫 번째 백이십의 의미는 백이십까지 계산하라는 의미입니다. 즉 백사십은 백이십보다 크고 백사십까지의 구간을 의미합니다. 이제 그려볼까요? 도구, 데이터 분석, 히스토그램을 선택합니다. 대화 상자에서 입력 범위는 원자료의 범위입니다. 빨간색 화살표를 포함한 단추를 누른 후 마우스를 이용하여 선택하면 쉽겠죠. 다음 계급 구간은 방금 입력한 계급 구간을 말합니다. 당연히 이름표는 포함하고 있으니 선택해 주었고요. 다음엔 어디에 출력할지를 나타냅니다. 여기서는 새로운 워크시트에 출력하기로 하겠습니다. 필요한 그림에 선택해주면 끝인데 여기서는 히스토그램을 출력하기로 했으니 차트 출력에 선택해주면 됩니다.
새로운 워크시트 시트 사에 출력이 되었습니다. 자동적으로 구간의 값들이 계산되었죠. 그런데 히스토그램에 막대가 붙어있지 않아서 고쳐줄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쉽게 고칠 수 있으니 이것만 알아보고 이번 시간에 학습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막대가 선택되도록 마우스를 움직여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데이터 계열 서식을 볼 수 있습니다. 열심히 찾아보세요. 자꾸 시행착오를 거치다 보면 자기 것이 될 것입니다. 데이터 계열 서식 팝업창이 열리면 옵션의 간격 너비를 다음과 같이 바꿔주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어때요? 지정해준 대로 막대 그래프가 붙어버렸죠. 지금까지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엑셀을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과 관련 있는 시사 칼럼입니다. 견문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